엄마. 어디 아프세요? 왜 이러고 계세요? 엄마. 엄마.
아유 어떻게, 아유 어떻게 나는 몰랐을까? 내가 왜 몰랐을까? 우리 아들 어떻게, 우리 아들 어떻게.
죄송해요, 엄마. 죄송해요. 미리 말씀 못 드려서 죄송해요.
엄마가 미안해. 아유, 엄마가 미안해. 아니 근데 언제 만났어? 너희 엄마 맞지? 어?
엄마.
아유,
엄마. 엄마.
아유, 우리 아들 마음 아파서 어떡해. 가슴이 찢어졌을 텐데 우리 아들 어떡해, 어떡해. 뭐가.
엄마.
아이고. 아니 근데 그게 뇌종양이라고 하지 않았어?
네.
많이 아프다 그랬지?
네.
언제 만났어?
한 달도 안 됐어요.
그랬구나. 죽게 생겨서 우리 은국이 얼굴 한번 보고 싶어서 왔구나.
네, 그러셨대요.
아유, 아유, 우리 아들 얼마나 놀랬을까? 얼마나 놀랬어, 우리 아들.
엄마.
엄마가 미안해. 엄마가 너무너무 미안해.
엄마가 뭐가 미안해.
엄마가 너무 미안해, 우리 은국이한테. 전부 다 미안해, 우리 은국이한테.
엄마가 나 이렇게 건강하게 키워주셨는데 엄마가 뭐가 미안하다고 자꾸 그래.
엄마가 미안해, 우리 은국이한테 너무너무 미안해. 우리 은국이 엄마가 낳아줬어야 되는데, 엄마가 배 아파서 낳았어야 되는데, 낳아줬어야 되는데 엄마가 그러지 못해서 너무 미안해.
엄마.
그래도 은국아, 누나들 셋 배 아파서 낳은 것보다 내가 널 얼마나 더 애지중지했는지 몰라. 너 피덩이 때부터 이날 입대까지 27년 동안 단 한 번도 네가 내 새끼 아니라는 생각 한 번도 해본 적 없어. 엄마 맹세해, 맹세해, 은국아.
알아요. 저도 다 알아요, 엄마.
아유, 우리 은국이 얼마나 얼마나 놀랐을까, 우리 은국이.
저 전부터 알고 있었어요.
뭐라고?
알고 있었어요. 중학교 때
아니,
엄마랑 이모랑 말씀하시는 거 우연히 들었어요.
너 그러면 그때 공부 안 하고 기타만 치고 그럴 때, 그때?
미안해, 엄마.
아유, 왜 말 안 했어? 엄마한테 왜 말 안 했어? 왜? 엄마가 너를 갖다 공부 안 한다고 맨날 종아리 때리고 공부 안 한다고 기타만 친다고 얼마나 종아리를 때렸는데 왜 말 안 했어? 왜?
엄마가 때려주셔서 겨우 견뎠는데요, 뭐. 엄마가 나한테 아무 관심도 없었으면 저 그때 엇나갔을지도 몰라요. 그런데 엄마가 나 공부 안 한다고 엄마가 잠도 못 자고 엄마가 밥도 못 먹고 속상해서 나 붙잡고 자꾸 우는데 공부하라고 기타 그만 치라고 나 붙잡고 엄마가 엉엉 우는데 엄마, 나 엄마 아니었으면.
자네도 무슨 소리 들었나?
예. 아, 누가 우는 소리 같던데.
밖에서 나는 소리 같은데.
그래요?
저 가게 문은 닫았지?
아, 예.
아니 빨래 가지러 가서 뭐해?
예, 가요. 은국이 수박 먹을래?
아니요, 괜찮아요.
당신 울었어?
아니요.
네 엄마 울었지?
주무세요.
너 또 뭐 네 엄마 속썩였어?
아니요.
응. 박 감독 아직 안 들어왔냐?
아, 예.
아니야, 엉엉 우는 소리가 났는데 설마 네 엄마가 그러고 운 건 아니지?
예.
울었다는 거야, 안 울었다는 거야? 쉬어라 그만.
예, 쉬세요.
아, 나도 참 한심한 놈이다.
왜?
너한테는 왜 화내는 게 이틀 못 가냐고.
네가 나 많이 좋아하니까 그렇지.
에이, 뭐야. 에헤. 아, 왜 이렇게 벌컥벌컥 마셔?
잔소리 말고 따라.
예, 그럽죠. 예, 알겠습니다. 속상하냐?
아니,
내가 오늘 다 책임져 줄 테니까 마시고 싶은 만큼 마셔. 대신 천천히 마시자. 탈난다.
달라고.
자, 아.
박 감독 참 착해.
이모님한테 아까 전화 왔었어.
그래?
반지 얘기 들었는데 구슬이가 그날 나한테 물어봤었어.
뭘?
도벽이 뭐냐고.
뭐라고?
아니, 무슨 일이야?
모르겠어요. 들어가 쉬세요.
울었대?
좀 울었나 봐요.
어디서?
은국이 방에서요.
왜?
글쎄요. 은주 때문에 갑자기 속이 상했는지. 아, 가서 쉬세요.
왜 그래?
주무세요.
은주 때문에 그래?
아니에요.
걱정 안 해도 돼, 그럼?
주무세요.
주무시게.
예.